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오늘의 영상 수중드론으로 통발 낚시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아름다운 섬 욕지도에서 참치캔을 통째로 따서 통발 안에 넣고 던져놓은 다음에 수중드론으로 인양을 해서 통발 설치를 하고 건져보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들고 있는 줄까지 던져버렸죠? 낚시 원형 찌를 갖다가요, 통발이 어디 있는지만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위에 묶어놓고 통발을 줄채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중 드론을 세팅을 해서 이렇게 잠수를 이제 시킬 거고요. 통발을 수중 드론의 집게 로봇 팔을 이용해서 쭉 끌어당겨 갖고 인양을 해볼 겁니다. 자, 수중 드론 영상이고요. 들어갑니다. 자, 이 파이피쉬 브이식스엑스를 사서 집게 로봇팔은 처음으로 써보는 거라서 조종 감도를 뭐 완벽하게 익히진 못하고 그냥 막 들어가 봤는데, 자, 일단 통발 위치를 확인했고요. 줄로 연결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어디쯤 있는지. 그리고 나서 이제 집게를 벌리고 조정을 해서 줄을 잡아야겠죠? 줄을 잡으러 갑니다. 아, 이 바닷물이라 그런가 파도라든가 요런 부분에 좀 저항을 많이 받아갖고요. 정확하게 조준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처음이라 그럴 수도 있고요. 일단은 통발 근처로 가서 잡기 쉽게 줄을 한번 표적을 두고, 자, 들어가서 끌어올립니다. 자, 잡아갖고요. 위로 일단 올리고 제대로 제대로 물렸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이 수중드론 파이피쉬 브이식스에스는요, 수중에서 십 킬로그램의 무게까지 당길 수 있는, 인양할 수 있는 그런 파워를 지니고 있어요. 이 통발도 뭐 무리 없이 끌려오는지 한번 힘을 줘봅니다. 모터 여섯 개의 추진체를 사용해서 자, 끌어당겨지죠? 힘을 놨다가 줬다가 반복하면서 자, 끌어당겨 봅니다. 자, 일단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잘 끌어당겨지죠. 자, 쭉 끌어서 저 통발이 이제 그 쇠창살로 돼 있어 갖고요. 좀 뭐 가볍지는 않은 무게인데 일단은 그래도 잘 끌고 옵니다. 일단 쭉 끌고 와서 이게 통발을 맨 처음에 설치했을 때 누가 훔쳐갔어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그냥 아예 당기는 줄을 없이 어디 있는지 표시만 해놓고 수중 드론으로 인양을 해서 포지셔닝을 시켜 놓으려고 하는 거죠. 어, 설마 수영해서 여기까지 잠수해갖고 이 미터, 지금 수중 드론 깊이가 이 미터니까 저기는 한 사 미터 될 거거든요. 사 미터씩 잠수해갖고 통발을 훔쳐가진 않겠죠. 일단은 이렇게 포지셔닝을 시켜놓는 모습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최종 통발 위치를 확인을 하고요. 벌써 물고기가 꼬이기 시작하네요. 이 참치 캔을 하나를 통째로 따갖고 집어 넣은 거거든요. 도대체 뭐 뭐가 낚일지 이 산호군락, 수초군락 옆에다가 포지션을 했습니다. 어, 영상으로 보면서 대략적으로 수초군락 옆에 물고기들이 많이 서식한다는 뭐 그런 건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인양을 해볼 거예요.
자,
자, 다시 한번 위치를 확인해서 들어갑니다. 아까 줄 끝에다가 찌를 매달아 갖고 위치를 확인해 놨죠. 줄 위쪽에 찌를 확인하고 밑으로 쭉 내려오는 줄을 잡아서 당겨 봅니다. 자, 뭐 한 시간이란 시간이 크게 뭐 물고기들이라든가 뭔가 낚일 만한 시간은 아니에요, 사실 통발 낚시는. 그러나 일단 뭐 욕지도의 바닷속이 좀 자연 생태계가 잘 살아있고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뭔가 낚였을까 싶어갖고 한 시간 정도 만에 당겨봤습니다. 자, 일단은 수중드론으로 인양을 한 다음에 나머지는 힘으로 당깁니다. 줄이 길게 연결돼 있어갖고 통발까지 사 미터 정도 연결돼 있었으니까요. 글쎄요, 과연 뭐가 잡혔을까 기대가 좀 되긴 했어요. 그래도 한 시간이라는 뭐 시간적 텀이 있긴 했지만 뭐 그래도 뭔가 낚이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었는데 뭔가 낚이긴 했어요. 아, 이거 뭐가 들어왔죠?
어, 하나 들어왔어요?
아, 이 욕지도 자연산 우럭 같습니다. 그죠? 우럭이네요. 예, 너무 조금 해갖고요. 일단은 뭐 방생을 해주긴 했는데 일단 촬영을 해야 되니까. 참, 뭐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잘 잡혀줬어요. 고맙게. 아주 허탕치진 않았으니까요. 이렇게 수중 드론으로 한번 통발낚시 해봤고요. 요런 식으로 집게로 인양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 격하게 감사드리며 채널트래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